국민통합정부, 국민통합개헌 이런 새로운 개혁안들을 제시했는데 혹시 이에 대한 생각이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저는 들은 바 없습니다.
정권 교체를 넘어선 정치 교체, 기득권 교체를 해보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안철수 후보가 지적했던 것처럼 이런 윤석열 후보가 주장하는 이런 정권 교체는 적폐 교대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안 후보님 평소 얘기하시던 정치 교체랑 생각이 일맥상통한다라고 밝혔는데요.
그렇게 소신이 있으면 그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시간은 다 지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결렬 선언을 한 겁니다.
지금 이거는 안철수 후보뿐만 아니라 김동연 후보, 심상정 후보 모두에게 지금 제시되고 사실상 윤석열 후보한테도 가는 메시지라고 봅니다.
정치개혁은 저와 정의당이 일관되게 추진해왔던 것이고 또 이미 법안을 저희는 정개특위에 다 냈습니다. 그동안 예를 들어서 결선투표제를 포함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 김대중 대통령님 때부터 계속 이야기했던 건데 안 한 것이 문제고 또 이제 제가 열심히 보탰는데 이제 선거제도도 결국은 이제 뒤집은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? 그런 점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선거에 연연하지 말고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으로 확정해서 그동안 못다한 책임을, 정치개혁의 책임을 제대로 잘해주기를 바랍니다.
시대전환은 민주당 송영길 대표의 제안을 환영하면서 송 대표뿐만 아니라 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, 국민의당, 정의당, 기본소득당 그리고 원내 모든 정당이 선거 결과에 관계없이 선거 이후 즉시 정치 양극화 극복을 위한 개헌과 제도 개편에 나설 것을 제안합니다.